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작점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시작점이 자기 지속성을 갖게 하고 절대로 제로가 안 되는 코인이 되게 만들어 놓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이 되는 겁니다. 기술적으로 제로가 안 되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니 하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제로가 안 되려 그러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맨날 쓰는 비자 카드나 마스터 카드 이런 비자 그 크레딧 카드들이요. 그거 생각해 보면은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그죠? 플라스틱이 쓸모 없어지는 건 언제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안 쓰면 쓸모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마치 모든 코인들을 사용도 못하고 있는데, 사용 못하고 있지만 어느 순간 이것들이 사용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아, 지금 안 사용해도 괜찮아 이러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기술적으로 우리가 사용될 수 있게 안 만들어준다 그러면 이건 쓸모없는 코인들이고 이게 자기 파멸성이 기본 시작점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 기술적으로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기술적으로 사용 가능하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사용 가능하게 만들어주는데 언제냐면 우리 매일 일상에서 사용 가능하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비자 카드나 아니면 마스터 카드처럼 우리 크레딧 카드처럼 우리 생활에서 사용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그걸 풀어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게 다른 많은 코인들이 이게 확장성의 문제다 아니면 scalability의 문제다 이러고 얘기하는데요. Scalability나 확장성의 문제 아니면은 그 finalization time, 그 confirmation time 이런 것들이 다 부분적인 문제인 겁니다. 매일 매일 사용하기 위해서 그런 문제들이 다 풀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그런 문제들을 다 적시를 하고 1, 2, 3, 4 다 열거로 하고 난 다음에 그 열거된 내에서 우리가 전체적이고 종합적인 기술적인 솔루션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렵다는 거고요. 우리가 에코버스 프로젝트는 그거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거부터 시작해갖고 기술적으로 우리가 매일 일상에서 사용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이걸 기술적인 그 속성을 지녀야 돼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다시 말씀드릴게요. Scalability라는 걸 사람들이 계속 얘기했는데요. Scalability는 scalability의 문제라고만 생각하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scalability는 일상성을 해결하기 위한 단 하나의 한 가지, 10개, 15개쯤 되는데요. 전체로 보면 15개까지 문제의 한 가지 sub problem, 작은 문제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열 몇 개에 대한 문제들을 다 풀어내는 작업을 우리가 지금까지 하고, 에코버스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자기 지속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제 self sustainability라는 걸 제공하려고 그러면은 이 플랫폼은 두 가지 속성이 만족이 돼야 됩니다. 메커니즘 디자인에 의하면은. 그래서 메커니즘 설계학에 의하면은 두 가지 속성이 제공이 돼야 되는데 첫 번째 속성이 자발적인 참여입니다. 참여자들의 자발적인 참여. 두 번째가 인센티브 호환성이 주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인센티브 호환성하고 자발적인 참여가 주어져야 된다고 하는 기본적인 그 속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은 그러면은 인센티브 호환성을 제공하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인센티브 호환성을 생각하면은 아, 이게 인센티브를 다 다른 인센티브를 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지금까지 모든 코인에서 인센티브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경제적인 인센티브. 그 경제적인 인센티브를 다른 걸로 convert 해갖고 다른 걸로 줄 수 있을까 하는 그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으로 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자. 다른 것으로 줄 수 있는 이론을 갖다 접목할 수 있을까 하는 걸 생각한 건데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그렇습니다. 인간은 빵만으로 사는 건 아니야 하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학문적으로 갖다 붙여서 아니면 이 실제적으로 플랫폼에다 갖다 붙일 수 있느냐 하는 게 우리의 고민이었던 거죠. 그래서 생각했던 게 우리가 매슬로우의 그 욕망 단계설입니다. 욕망 단계설에 의하면은 이 욕구 단계설에 의하면 인간은 빵만으로 사는 게 아니고 빵이 채워지고 빵에 대한 욕구가 채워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안전에 대한 욕구, 자기 소속감에 대한 욕구, 자존감에 대한 욕구, 자기 실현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을 추구해 나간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인센티브로 바꿔서 우리 플랫폼에다 넣어줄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인센티브를 지금 매슬로의 인센티브는 너무 그 granularity가 너무 커서 사실은 그 플랫폼에다 장착하기가 굉장히 거칠고 힘들었다 하고 힘든다는 부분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나은 이론이 없을까 하다가 우리가 알게 된 거는, 우리가 배운 거는 Spiral Dynamics라는 게 새로운 이론으로 2000년도 이후에 사회심리학에서 장착이 되기 시작한 거구나. 그래서 accept 되기 시작한 거구나 한 걸 우리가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해갖고 그걸 우리 플랫폼에다 집어넣어서 그 사회심리학적인 이론에 기반을 해서 인센티브를 설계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인센티브를 설계해주고 나면은 우리가 무엇을 하고 싶은 거냐면 인센티브는 dApp들이 들어와 갖고 그 인센티브의 메커니즘을 다 사용하게 돼서 어떤 효과를 가질 거냐 하면은 사람들이 한쪽으로만 달릴 때는 1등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 자기 방향으로, 자기 욕구의 방향으로 달릴 때는 다 자기가 1등 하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 때문에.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새로운 욕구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욕구를 장착하는 그런 dApp들이 우리 mainnet에 올라오면서 그런 참여자들이 다 자기 만족감을 가져가면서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그런 인센티브를 최대한 확보를 하면서 그걸 통해서 지속 가능한 것을 우리가 만들어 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철학적으로 아니면 사회심리학적으로는 이게 이런 이유, 이 그 spiral dynamics를 갖다 넣으면서 바로 그걸 통해서 메커니즘 디자인에서 우리 시작한 메커니즘 디자인에서 얘기하는 인센티브 호환성이, 인센티브 합치성이 바로 그 만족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자기가 인센티브가 합치되고 인센티브 합치성이 만족이 되면은 참여자들은 저절로 자발적인 참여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것 때문에 우리 네트워크는 이 세상에 50만 개 그 네트워크가 만들어진 그 플랫폼이 만들어진 그런 것보다도 가장 강력하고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탄탄한 플랫폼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